안녕하세요. 대하소설이자 자전 장편소설이며 세 번의 운명 시리즈 6권과 개정판 시리즈 8권 저자 소설가 출봉 정항암입니다. 오늘은 쉬운 소설쓰기 제3장 문장론 중 좋은 문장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좋은 문장은 표현이 분명해야 합니다. 문장은 시작과 끝이 일관된 동일성을 가지고 독자에게 잘 전달되어야 합니다. 막힘없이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작가가 소설을 써서 발표하면 그 글은 쓴 사람인 화자의 것이 아니라 읽는 사람인 청자의 것이 됩니다. 가능하면 독자가 알기 쉽도록 분명한 단어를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지문이 사투리라든가 은어 등 속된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금기입니다. 사투리나 은어 등 속어를 사용하면 문장의 격이 떨어지며 산만한 느낌을 줍니다. 지문은 표준어로 써야만 세련되고 문장의 격을 높여줍니다. 일반화되지 않는 자기만의 미묘한 상징으로 문장을 수식하면 문장이 어색하고 읽는 사람이 혼란스럽습니다. 가능하면 전달하려는 의도에 적합하고 확실한 단어를 선택해서 글을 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 1. 다음은 오늘 존경하는 남길호 선생님 사모님과 식사를 함께 했다. 이 문장은 누가 존경하는 사람이 남길호 선생님 사모님인지 분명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점심밥을 함께 먹었다는 것인지 아니면 저녁을 함께 먹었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뜻을 분명하게 하려면 다음과 같이 써야 합니다. 다운은 오늘 그가 존경하는 남길호 선생님 사모님과 점심밥 또는 저녁밥을 함께 먹었다로 표현합니다. 예, 2. 다운은 운동을 하고 돌아왔다. 이 문장에서는 그가 무슨 운동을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즉 축구를 했는지 테니스를 했는지 아니면 달리기를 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뜻을 분명하게 전달하려면 다음과 같이 씁니다. 다운은 동네 헬스장에서 헬스 운동을 하고 있다. 군더더기가 없어야 합니다. 소설에서 군더더기란 너무 잘 쓰려는 의도가 넘쳐서 거칠애로 그다지 필요하지 않는 단어의 삽입이나 수식어가 불필요하게 만들어진 것을 말합니다. 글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할 뿐 뿐만 아니라 쓸데없이 중복되어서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단어를 생략해 버리면 문맥이 통하지 않는 것도 주의할 부분입니다. 따라서 같은 의미가 겹쳐진 단어는 하나만 씁니다. 특히 한문과 국문의 의미가 겹치는 것은 어울리지 않는다입니다. 예 1. 동해 바다는 동쪽 바다 또는 동해로 표기합니다. 한문의 바다 해자가 바다와 같은 뜻이기 때문에 동해바다라고 하면 바다가 겹칩니다. 예 2. 단편소설 모음집은 단편소설집으로 씁니다. 모음집의 모음과 집은 같은 의미입니다. 예 3. 역전 앞은 역전 또는 역 앞으로 표기합니다. 역전의 앞전은 전자는 앞과 같은 말이므로 앞이라는 단어가 겹칩니다. 예 4. 보는 관점에서 관점은 관점으로 표기합니다. 관점은 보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예 5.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은 하루 종일로 표기합니다. 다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일했다는 틀립니다. 다운은 아침 종일 일했다 또는 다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했다로 표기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는 하루 종일과 같은 뜻입니다. 덧붙인 말은 본 의미의 단어만 사용합니다. 본 의미의 단어와 덧붙이는 단어가 같은 뜻을 지니고 있을 때는 중복을 피합니다. 노력을 기울였다는 틀립니다. 노력했다로 표기합니다. 다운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단어, 다운은 노력했다로 표기합니다. 예, 2. 하였던 것이라는 하였다로 표기합니다. 타원형 형태는 틀립니다. 타원형으로 표기합니다. 계란은 타원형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틀립니다. 계란은 타원형이다 표기합니다. 시대의 변천에 따라 현실과 맞지 않는 단어는 쓰지 않습니다. 유인물은 틀립니다. 인쇄물 또는 회의용 자료로 표기합니다. 여러분에게 배부한 유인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는 틀립니다. 여러분에게 배부한 인쇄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는 여러분에게 배부한 회의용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로 표기합니다. 유인물은 옛날의 등사물을 말합니다. 요즘은 모두 인쇄하기 때문에 인쇄물 또는 회의용 자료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2. 다이얼을 돌렸다는 틀립니다. 전화번호를 찍어 눌렀다 또는 전화번호 숫자를 눌렀다로 표기합니다. 다운은 휴대폰의 다이얼을 돌렸다는 틀립니다. 다운은 휴대폰의 다이얼을 찍어 눌렀다 또는 다운은 휴대폰의 전화번호 숫자를 눌렀다로 표기합니다. 다이얼은 전화번호를 찍어 누르거나 누르는 숫자 판을 말합니다. 문장에 담겨진 내용과 지식의 오류가 없어야 합니다. 좋은 문장은 문장 성분과 호응이 좋아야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 단어의 선택이 적합하여 분명하게 표현하였다고 해도 문장에 담긴 내용이나 지식이 오류가 있으면 좋은 문장이 아닙니다. 예 1. 6, 70년대의 우리나라 국민은 모두 가난했다 표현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모두 가난했다는 대부분 가난했다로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2. 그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는 틀립니다. 그는 부정한 정치인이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로 표현합니다. 표현은 그는 개개의 개인인데 모든 정치인은 믿을 수 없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으며 논리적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지식이나 정보를 전해주는 식의 표현은 맞지 않습니다. 소설에 담긴 지식이나 정보는 정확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의 지식이나 정보를 자신감 없이 대신해 전달하는 표현은 신뢰감을 상실합니다. 특히 전문 지식이나 고전적인 명언, 진리를 인용할 때 더욱 신경을 써야만 합니다. 예 1. 그렇지 싶다는 그렇다. 예 2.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는 그렇게 생각했다. 예 3. 라는 설이 있다는 말했다. 예 4. 그렇다고 하더라는 그랬다. 로 표기합니다. 가정법이 아닌 주관적이고 분명한 인식에 의한 것은 현재 완료형 문장을 써야만 합니다. 즉 간접 묘사는 피하고 되도록 직접 묘사로 지식과 가치를 전달해야만 합니다. 소설은 시제가 원칙적으로 현재 완료형이어야 합니다. 어느 때는 현재 완료 진행형이 되었다가 어느 때는 과거 완료형이 되면 혼동을 일으킵니다. 문장에서 현재형은 동작에 중점 두기 때문에 뒤에 전개되는 상태가 단절되고 늘어지는 느낌을 줍니다. 반면에 현재 완료 진행형은 지금의 상태에 더 중점을 두는 열린 시간의 문장입니다. 즉 동작이 현재에 와서 완료되었습니다. 따라서 문장이 진행형이 아니라 완료형으로 되어야 등장인물의 행위가 분명해집니다.
예 1. 그가 안으로 들어온다는 그가 안으로 들어왔다로, 그가 음료수를 마신다는 그가 음료수를 마셨다로, 그가 마시던 물을 흘린다는 그가 마시던 물을 흘렸다로 표현합니다. 문장에서 불필요한 쉼표나 물음표 등의 약물을 쓸데없이 많이 찍으면 문장의 맥이 끊어집니다. 소설이 두 가지 형태인 지문과 대화에서 대화의 문장이 아무리 길어도 행 바꾸기를 하지 않습니다. 다음 시간은 쉬운 소설 쓰기 제3장 문장론 중 소설의 문장 구성 성분과 소설의 문장 호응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